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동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 아, 오랜만에 여기서 운동합니다. 이 피곤해 씨. 어, 보라카이 갔다 오고요. 서울 집에서 있다가 이제 휴가가 끝났습니다. 그치. 아, 이제 휴가가 끝나가지고 야간 근무 시작이에요. 야간 근무 일주일, 딱 일주일만 하면 됩니다. 야간 근무 일주일이야 뭐. 아, 그, 쉽죠, 쉬워. 야간 근무 일주일은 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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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팔굽혀펴기만 했어요. 맨날 턱걸이 하고 이거 팔굽혀펴기 여러 가지 했었는데 팔굽혀펴기만 했었습니다. 턱걸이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 어저께 술도 너무 많이 먹고 해서 몸이 안 준비 운동을 한다는 개념으로 아, 저 밴드 이용해서 열 개씩 사 세트 정도만 하겠습니다. 아, 피곤해. 아, 보라카이 말룸파티 후기 알려드려야 되는데 말룸파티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말룸파티 후기. 일단은 저 열 개 하고 할게요. 아, 아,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그런가, 아, 스트레칭이 좀 부족해서 그런가. 일단 스트레칭 하면서 말룸파티 후기 알려드릴게요. 일단 말룸파티 필리핀 보라카이의 말룸파티 투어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려요. 무조건 보라카이를 가셨으면은 그, 아, 추천드려요. 무조건 갔으면은 그냥 하루 일정은 말룸파티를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젊으신 분들, 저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에 보신 분들은 친구들끼리 갔으면은, 왜냐면은 말룸파티 가면은 튜빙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막 수영장에서 막 다이빙하고 놀거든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냥 술 먹으면서 그 막 놀아요. 그 게스트하우스 같이 막 놉니다. 그 필리핀 현지분이, 아, 드보라 투어 기준입니다. 드보라 투어. 드보라 투어 말룸파티 기준이에요. 다른데 업체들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드보라처럼 놀진 않아요. 네. 드보라가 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드보라 말룸파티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막 같이 놀아요. 사람들이랑 술 먹고 놀고.
만약에 그날 멤버가 운이, 운이 좋아야겠죠. 운이 좋아야겠지만 만약에 막 하면은 또 그 끝나고 나서도 또 밤에도 놀아 놀 수도 있고. 네, 추천드립니다. 일단 넣, 넣으세요. 그냥 그거 술 먹고 노는 거 아니더라도 그냥 튜빙 하는 것도 재밌어요. 예. 사진도 많이 찍고. 아, 맞다. 사진 달라고 해야 되는구나. 드보라에 가서. 아, 사진, 사진 달라고 해야 되네요. 음. 아, 그래서 말룸 파티. 그, 또 뭐 하지? 말룸 파티 때? 아, 술, 술 <laughs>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술 진짜 많이 주거든요. 드보라 가면은. 그 무슨 필리핀 전통 술이라고 하면서 막 거기다가 그거 깔라만시 같은 거 섞어서 주는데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일단은 추천은 드립니다. 저는. 음, 괜찮아요. 갈만합니다. 갈만해. 아, 아 힘들어. 음. 아. 아.
두 번째 하겠습니다. 아, 아 졸려 씨. 음. 아. 아휴. 아, 그리고 그 드보라 말룸파티 예약하면은 픽업 sending 또 있어요. 바로 마지막 날에 혹시나 하시면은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안내해 주거든요. 일단 거기 가면은 샤워할 수 있어요. 라운지 가서 샤워할 수 있고, 제육볶음 맛있습니다. 제육볶음 맛있고 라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가서. 그 다음에 영화관 있는데 그냥 스크린으로 영화 틀어주는 거고, 샤워실은 무조건 한 번에 두 명씩밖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사람이 많으면은 샤워하는데 엄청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남녀 따로 떨어져서 막 이렇게 샤워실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좀, 좀 방 같은데 샤워 있는 거라서. 아, 힘들어, 씨. 아, 진짜 여행이 좋아요. 좋아. 즐겁고 막 좋은데 비행기 타고 막 하는 게, 아, 너무 힘듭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푹 쉬어야 돼요. 푹. 여행 가려면 갈 때는 상관없는데 돌아와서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그냥 쉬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아, 힘들어.
아우 씨. 아우, 배 아파. 요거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이고야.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몸을 푼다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술, 술 적당히 드세요. 저 이제 술 약속 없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예정돼 있는 술 약속은 이제 다 끝났고, 아, 이제 술 적당히 마셔. 끝.